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글을 쓰면서도 손이 떨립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별의별 일을 다 겪는다고 하지만 제가 이런 일을 직접 겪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제 남편이 50대 편의점 아르바이트생과 불륜을 저질렀습니다. 그것도 제가 알게 되기 전부터 2년 동안이나 몰래 관계를 이어왔습니다. 그녀의 정체를 알았을 때 저는 모든 걸 폭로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딸에게 사실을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이 저를 법정으로 끌고 갔습니다. 그날은 남편이 회사 회식이 있다고 말한 날이었습니다. 밤늦게까지 연락이 없던 남편이 새벽 2시가 넘어서야 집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남편이 입고 있던 바지가 어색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믿기 힘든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남편이 속옷을 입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왜 그래? 속옷은 어디 있어? 제가 물었지만 남편은 당황하며 얼버무렸습니다. 그 순간 직감했습니다. 남편이 다른 여자와 있었구나. 그때부터 남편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저는 남편의 차에서 영수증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모텔 영수증이었습니다. 시간을 보니 바로 그날 밤, 남편이 회식이라고 했던 바로 그날, 그는 다른 여자와 모텔에 있었습니다. 저는 남편의 핸드폰을 뒤졌습니다. 그러자 한 사람과 주고받은 메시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자기야, 오늘 너무 좋았어. 당신 덕분에 요즘 너무 행복해. 지금 나한테 와주면 안 될까?
저는 손이 떨렸습니다. 그녀의 번호를 확인하고 그녀가 누구인지 알아봤습니다. 그녀는 50대 후반의 편의점 아르바이트생이었습니다. 그리고 대학생 딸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어떻게 우리 가정을 이렇게 짓밟을 수 있지? 저는 그 여자를 직접 찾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저는 편의점으로 갔습니다. 그 여자는 아무렇지 않은 얼굴로 계산대를 보고 있었습니다. 당신, 내 남편이랑 무슨 관계야? 그녀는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곧 태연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런 적 없어요.
그녀의 뻔뻔한 태도에 저는 피가 거꾸로 솟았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그녀가 당당하게 말한 한마디였습니다.
남편이 날 좋아하는 걸 어떡해요? 당신이 못 잡은 거잖아요.
그 순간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뻔뻔한 여자는 절대 가만두면 안 된다 라고 결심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그녀의 대학생 딸을 찾아갔습니다. 그녀의 딸은 서울의 한 대학에 다니고 있었고 엄마를 존경한다고 말해왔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모든 사실을 말했습니다. 네 엄마, 내 남편이랑 2년 동안 바람났어. 너도 내 엄마가 그런 사람인지 알고 있어야 하지 않겠니? 그녀의 딸은 충격을 받은 얼굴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일이 결국 나를 법정으로 끌고 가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며칠 후 저는 고소장을 받았습니다. 상간녀의 딸이 저를 명예훼손으로 고소한 것입니다. 그녀의 딸은 소장에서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어머니의 불륜 문제로 인해 정신적 고통을 받았다. 공개적으로 어머니의 명예를 훼손했다. 저는 황당했습니다. 내 남편을 뺏어간 건 그 여잔데 내가 왜 처벌을 받아야 하지? 법원에서는 이 사건을 엄격하게 다뤘습니다. 결국 판사는 저에게 과도한 대응이라며 일부 배상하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저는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결국 나는 가정을 지키려고 했지만 내 인생만 망가졌습니다. 나는 이 사건을 통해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불륜은 피해자에게만 고통을 준다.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오히려 내가 피해자가 된다. 법적으로 접근해야지. 개인적인 복수는 위험하다. 나는 이제 남편과 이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이런 일을 겪지 않기 위해 강해지려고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억울한 마음이 듭니다. 내가 정말 잘못한 걸까요? 부디 여러분은 저처럼 무너지는 삶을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사연입니다.
저는 평범한 40대 여성입니다. 남편과 15년을 함께하며 좋은 날도 힘든 날도 겪었습니다. 남들은 저희 부부가 아주 이상적인 가정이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남편이 한 여자를 만나면서 모든 것이 망가졌습니다. 그 여자는 30대 초반의 여자였습니다. 내 남편보다 12살이나 어린 내 딸 또래 여자. 처음부터 남편의 태도가 이상했어요. 늦게 들어오고 핸드폰을 절대 놓지 않고 괜히 혼자 미소를 짓고 시간이 갈수록 불안해서 마음만 점점 아파왔습니다. 아니, 현실을 부정하고 싶었던 걸까요?
어느 날 마트에 장을 보러 가면서 한 전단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전단지 속 내용은 불륜을 잡아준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무언가에 홀린 듯 전화를 걸어서 의뢰를 했습니다. 며칠 후 제 휴대폰으로 남편과 그 여자가 찍힌 사진이 전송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와 제 남편은 6개월간 만남을 지속하고 있었다더군요. 남편은 제가 그 사실을 알게 된 후 집에 한동안 들어오지 않았고 저는 너무 힘들었지만 하루씩 버텨나가며 제 삶을 살아가고 있을 즈음 남편이 저에게 찾아와 먼저 이혼 서류를 건네주더군요. 그동안 보이지도 않고 소식도 모른 채 잊고 살아가려 다짐했지만 남편을 보는 순간 저희 심장은 한 번 더 내려앉았습니다. 저희는 결국 이혼을 했고 남편의 소식도 모른 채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을 때쯤이었습니다. 그 상간녀가 결혼한다는 소식이 들려오더군요. 하지만 남편과 결혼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남편을 이용해 재미를 본 그녀는 더 돈 많은 남자를 만나 결혼식을 올리기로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결정했습니다. 이 결혼을 절대로 조용히 넘기지 않겠다고. 그 여자의 결혼식은 서울 강남의 한 호텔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아주 호화로운 예식이었죠. 그녀는 하얀 웨딩드레스를 입고 뻔뻔한 얼굴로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결혼식장 정문 앞에 한 통의 화환이 도착했습니다. 커다란 리본에 적힌 글귀. 상간녀, 결혼 축하해. 내 남편은 잘 써먹었니? 식장은 한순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하객들은 웅성거리기 시작했고 신부의 얼굴은 창백해졌습니다. 신랑도 당황한 표정으로 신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신랑과 신부 측 가족들이 그녀를 에워싸고 질문을 퍼붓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그곳을 떠났습니다. 더 이상 그 여자의 얼굴을 보고 싶지도 않았으니까요. 며칠 후 저는 그녀가 파혼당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신랑 가족들은 즉시 결혼을 취소했고 호텔 예약까지 모두 취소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한순간에 모든 걸 잃었습니다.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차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가슴이 조금은 후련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씁쓸했습니다. 이 복수가 정말 내 상처를 완전히 치유해줄까? 사실 아무리 복수를 해도 제게 돌아오는 것은 상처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아무렇지 않게 살아가는 걸 두고 볼 수는 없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내 몫의 복수를 끝냈습니다. 이제 다시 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